저는 하나님으로 인해 정말 즐거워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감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함성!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춤춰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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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안녕하세요, 우리 어린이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사마리아 여자예요. 우리 어린이들 전도사님이 말씀 읽어주도록 할 텐데요. 귀 쫑긋 하고 잘 들어주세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가 지난주까지 선지자들에 대해서 배웠어요. 지난주에 배운 선지자들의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하나요? 맞아요. 이사야 선지자였어요. 오늘은 시월 다섯 번째 주예요. 전도사님이랑 다섯 번째 주마다 예수님의 이야기에 대해서 배우기로 했었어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예수님의 이야기는 사마리아 여자 이야기예요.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근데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전도사님이 한 가지 질문을 해보려고 해요. 우리 어린이들, 목이 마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목이 마를 때는 물을 마시면 돼요. 그런데 성경에 아주 아주 신기하고 특별한 물이 있대요. 바로 예수님이 주신 물이에요. 어떤 물인지 알아볼게요. 햇볕이 뜨거운 어느 날, 이곳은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작은 동네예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수가라는 작은 동네에서 지나가고 계셨어요. 아, 피곤하구나. 피곤하신 예수님은 우물 곁에 앉으셨죠. 그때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왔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아무도 자기를 볼 수 없도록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 시간에 우물에 갔던 거예요. 그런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은 물을 좀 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어? 나는 사마리아 사람인데 유대 사람이 나한테 말을 거네? 사마리아 여인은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싫어해서 인사조차 하지도 않았기 때문이에요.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 왜 제게 물을 달라고 하세요? 사마리아 여인은 궁금했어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 말씀해 주셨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이 마르지 않는단다. 정말 그런 물이 있나요? 그렇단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영원히 살게 하는 샘물이 된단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다는 뜻이에요. 사마리아 여인은 다시 물어보았어요.
유대 사람들이 말하길 예배는 예루살렘에서만 할 수 있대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그렇지 않단다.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는지가 더 중요하단다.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마리아 여인은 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게요 라고 대답했죠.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자신의 메시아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자신의 친구들, 가족들에게 달려가서 예수님에 대해 말했죠. 그 일로 많은 사람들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대요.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들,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예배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해요. 성령님이 예배를 잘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우리를 보고 기뻐하시거든요. 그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함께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어디서 예배하는지보다 하나님께 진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그 시간이 정말 귀한 시간임을 우리 어린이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예배가, 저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공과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 공과 자료는 인쇄 공과를 가지고 진행하려고 해요. 오늘의 준비물은 인쇄 공과 자료와 색연필, 나무 막대 두 개, 풀, 테이프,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우리 준비물 준비를 위해서 잠시 멈췄다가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준비물 준비 다 되었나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함께 공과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말씀 복습을 하면서 일곱 개의 다른 그림 찾기를 진행하려고 해요. 오늘 우리가 배운 이야기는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우물가에서 쉬고 계실 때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 왔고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셨어요. 오늘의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일곱 개의 다른 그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곱 개의 그림을 찾은 후에 다시 만나요. 일곱 개의 다른 그림 다 찾았나요? 다 찾았다면 전도사님과 함께 다른 점을 함께 정답을 맞춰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먼저 위에 그림과 밑에 그림의 해가 다르네요. 위에 해는 빛나는데 밑에 그림은 해가 빛이 안 나요. 두 번째, 해 옆에 위에 그림에는 구름이 있는데 밑에 그림에는 없어요. 세 번째, 예수님의 허리띠가 위에 그림에는 있는데 밑에 그림에는 없네요. 세 번째. 네 번째, 위에 그림에는 우물에 물이 없는데 밑에 그림에는 우물에 물이 있어요. 물이 없으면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하실 수도 없겠죠. 다섯 번째, 벽돌을 잘 살펴보면 위에 그림 오른쪽엔 벽돌이 세 개인데 밑에 그림에는 두 개밖에 없어요. 잘 따라오고 있나요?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여섯 번째, 위에 그림의 사마리아 여인의 허리띠가 밑에 그림에는 없네요. 마지막 하나는 사마리아 여인의 신발이에요. 위에 신발은 색이 같아요. 그런데 밑에 신발 색깔은 잘 보면은 사마리아 여인의 오른쪽 발이 고동색이에요. 갈색이 아니라. 그렇게 일곱 가지를 모두 찾았어요. 이렇게 다 찾으면서 오늘의 이야기도 머릿속에 잘 기억됐길 바랄게요. 두 번째 공과 시간이에요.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일까요? 지금부터 우리가 어떤 그림인지 살펴보기 위해서 숫자를 순서대로 선을 그어볼 거예요. 천천히 십이까지 따라 그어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짜잔! 어, 열두 번까지, 십이 번까지 잘 따라 그었나요? 어떤 그림이 나왔어요? 잘 보니까 아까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서 있었던 우물 그림인 것 같아요. 우리 우물이 어떤 모습이었을지 상상하면서 우물도 잘 색칠해 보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우물을 색칠하는 동안 전도사님이 다른 우물도 가지고 왔어요. 이번 시간에는 예수님이 계셨던 우물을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해볼 수 있겠죠? 자, 전도사님은 우리 어린이들 색칠할 때 이 우물도 다 색칠해 왔어요. 우리 어린이도 꼼꼼하게 색칠하고 다시 만나요. 우물을 다 색칠한 어린이들은 우물을 이쁘게 잘라주세요. 자, 다 잘랐다면 풀을 붙여서 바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동그란 곳에 밑에 부분을 잘 접어주고 잘 안 접히면 하나하나 잘 접어주세요. 짜잔! 이렇게 우물 바닥 잘 만들었나요? 만들기 어려웠을 텐데 여기까지 잘 따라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이제 바닥을 만들었다면 나무 막대를 바닥과 연결해 줄 거예요. 여기에다가 테이프로 잘 고정시켜 주세요. 짜잔! 우물이 완성됐어요. 자, 이렇게 우물이 완성되었어요. 다 만든 어린이들은 이 안에 간식을 채워놔도 좋아요. 이렇게 우리도 예수님이 주는 물을 마시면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우리 킨더 어린이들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